찍는 거.
가?
응.
나 그때 올 때 넣었잖아. 한 번도 안 넣었어.
얼마나 남았어?
세 칸.
세 칸? 많이 남았네.
그때는 다섯, 여덟 칸이었나? 여섯, 일곱 칸인가?
아, 그때도 너 풀로 채우진 않았었지?
어, 풀이 아니었어.
야.
저희 지금 컬터스 레이크 캠핑장 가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하니까 어색해.
카메라로 보이나?
카메라 잡혀 어디?
안 잡히는 것 같아.
아니, 딱 여기 보이네. 각도가 있어. 그 운전자 시선에 있어야 되나 봐.
아,
어, 엄청 좋아졌네. 이게 이거 조정도 하는 거잖아. 스티어링도 하는 거잖아.
어, 스티어링도 해.
속도는 그냥 유지하면서
어, 그래서 여기 초록색이라 떠 있으면은 스티어링도 알아서 되거든?
손 떼봐.
그러면은 차선 유지도 돼.
오, 어.
근데 지금 손 한 몇 초 이상 떼고 있으면 손 잡으라고 한 번씩 깜빡이 켜줘.
아, 더 팔이 안다. 둘이 가는데도 짐이 이 정도네. 근데 우리가 막 그냥 큰 가방에 때려 담아서 그렇지, 컴팩트하게 하면은 이 의자 안 젖혔어도 됐을 것 같아.
맞아. 어, 안 다쳤어도 아마 됐을 거야.
어. 형 에어매트 챙겼지? 10불짜리. 어, 좀 많은가?
생각보다 많다, 근데.
응. 한 15불?
은근 많아.
어, 여기 오른쪽. One way. C22. 저희가 잡은 캠핑장, 캠핑 사이트인데요. 22번 사이트고, 이렇게 보면은 테이블 하나 있고, 화로대가 저 뒤에 하나 있고, 나무로 이렇게 옆에 쓰러진 게 있네요. 여기 옆에 이렇게 사람 지나가는 길이 있어서 아쉽긴 하지만 화장실이 바로 앞에 있어서 너무
아, 훔치 안 나나.
먹을 거 많아, 좋아.
컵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네?
나오는 게 있어.
나왔다.
뭔가.
얘가 없는 애네.
어.
다 빼서
딴 데서 딴 데 다 해놨어?
이번에 보통 망치
꼬인 거 아니야?
한 바퀴 돌았어. 근데 그냥
어. 일단 콜맨이 옆은 옆이야. 아, 여기가 앞인가 보다. 이게 앞이야. 이게 뒤로 가야 돼.
여기가
야, 그게 뒤로 가.
잠깐 그렇죠. 이렇게 다 뜯어놨어. 안 됐네. 이 줄이 있으면 내 이렇게 그냥 아무렇게 랜덤으로 통과를 시키면 되고, 무조건 한쪽을 막으면 되는데 이미 저쪽 매듭이 둘 다 없네.
어.
무조건 만들어서 보내버리고, 그리고 하나 빼서 아니면 저기를 내려가게 할까?
이쪽으로?
저 구석으로. 그러면은 형 그거 그냥 바닥에 내어놓고, 얘가 한 개만 일단 빡세게. 어떻게 끼는 거야?
줄은 어떻게 묶어도 꼬여.
그치?
어.
진짜 이거는 진짜 미스테리야. 절대 이렇게 될 수가 없는데? 이번에 새로 산 신상 하이킹 가방입니다. MEC라는 브랜드에서 샀고요. 캐나다 브랜드인데 미국에 팔렸다고 하더라고요. 75리터. 살 때 도움을 받았는데 무게 거의 대부분이 여기 이쪽 허리 쪽에 실려야 되고 무거운 게 몸에 가깝게 패킹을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오늘은 연습이니까 그냥 아무렇게 다 담았습니다. 가방 살 때 실제 가방 안에 물건을 많이 못 담아보고 그냥 매보기만 해서. 그리고 친 거 보여드릴게요. 텐트를 이렇게 화로대랑 마주보게 했고 오늘 밤 10시부터 비가 온대요. 그래서 이어지게 타프를 쳤습니다. 그리고 오는 길에 장작, 보통은 주유소에서 이렇게 팩으로 된 걸 사는데 오는 길에 민가에서 팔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10불 주고 샀어요. 이제 실내 세팅을 할 건데요. 오늘 가지고 온 텐트는 친구 거고요. 같이 온 형 거고, 두 명이서 왔지만 5, 6인용 거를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원래 계속 비 온다 그랬는데 저희가 오는 내내 그리고 지금까지도 밝고 예보상으로는 10시부터 비가 온대요. 새로 산 가방 안에 바닥에 그냥 깔 담요 하나 가지고 왔고, 오늘 하이라이트 해먹 주문했는데 이따가 한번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새로, 지난번에 캠핑 때 에어매트가 터졌어요. 그래서 새로 인터넷으로 주문했는데 그 전에 거는 에어펌프가 있어야 했거든요. 입으로도 넣을 수 있지만 힘드니까. 근데 이번에는 제가 뭐라 그래, 자충 매트를 샀어요. 온라인으로 콜맨 거를 샀는데 생각보다 너무 큰 거예요. 부피가 이걸 딱 두 배, 길이가 이렇게 사이즈는 똑같은데 부피가 너무 커서 그거는 환불을 하기로 했고, 그 대신 작은 사이즈의 에어매트인데 이거는 펌프가 필요 없는 대신에 발로 이렇게 에어를 넣는 방식이에요. 이것도 이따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거는 뭐 나머지 거의 겨울옷 이런 거. 아, 그리고 아래 침낭이 있구나. 이것도 침낭은 나중에. 그러면은 오늘 이거 먼저 해볼게요. 브랜드는 이거 모르는 브랜드인데 그냥 아마존에서 순위 높아서 샀고요. 넣는 방법은 뚜껑을 열고 뚜껑 연 채로 밟아줘야 돼요. 그러니까 바람을 넣어주는 구멍이 얘인 거고, 아, 그리고 그 전에 반대쪽에 이렇게 구멍인데 얘도 막아줘야 합니다.
되게 실제 바람을 넣기 전에는 너무 길고 넓어서 이렇게 큰 걸 잘못 시켰나라고 했는데 실제 바람을 넣으면은 이게 부피가 채워지면서 크기는 딱 알맞게 되더라고요. 바람을 마저 넣을게요. 그래서 1분도 안 돼서 이렇게 찼고요. 빵빵하죠? 뚜껑을 이렇게 닫아주고 반대쪽에는 머리 놓는 쪽인데 여기는 입으로 넣어줘야 합니다. 보면은 이게 그냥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 있고 이렇게 캡이 이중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그 처음 캡을 막으면은 여기 바람을 넣을 수 있고, 그러면은 끝! 잘 준비 끝! 텐트 깔기 전에 방수포를 깔아서 물은 안 올라오는데 그래도 이렇게 자갈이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담요를 항상 갖고 다니는데 생각보다 크진 않네. 일단 둘이 준식이 형이랑 놀 때 여기서 놀면 될 것 같고, 캠핑 오면은 최소 3명? 이렇게 하는데 2명이서 온 거 정말 오랜만이고 더워요. 땀나. 자기 전에 샤워해야겠다. 그리고 보통 와서 추워가지고 불을 바로 피우는데 오늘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 땀을 좀 식혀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아침에 일어나서 밥도 안 먹고 왔거든요. 그리고 이번 캠핑의 팀은 쉼. 그래서 고기도 먹을 거긴 하지만 바비큐는 안 할 거예요. 그래서 재워온 고기 먹을 거고 이따가 밥 먹을 때 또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정리 어느 정도 끝난 것 같아요. 이거면 됐지 뭐. 이제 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맛있겠다.
깻잎 향 있거든요.
맛있다.
역시 그냥 사먹는 게 최고야.
응. 잘려져 있네.
이번에 생일 선물로 받은 그 도끼인데요. 여기 옆에 칼도 있고 이걸로 꼬챙이를 만들어서 이따 밤에 소세지를 구워 먹을 거예요. 이거 그냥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좋다.
볼 거 많이 받아왔지?
몇 개?
영화도 하나 받아.
아, 힘들다.
네, 이런 것도 보고.
그니까.
우리 옛날에 나 워홀 할 때 이런 것도 없잖아. 여기 자꾸 얘가 눌러.
편해. 그러니까 편해.
이거 자꾸 등 안 그래도 굽었는데 더 굽게 만드는 것 같아.
어깨가 굽어 지금 그거. 이렇게 돼.
그러니까 여기가 여기 자꾸 밀어.
이렇게 돼.
얘가 이렇게 돼. 형 의자는 제 거는 10,000원짜리인데 형 거는 좀 비싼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등받이가 더 높고 편해요. 근데 제 거는 이렇게 등을 이렇게 안 그래도 굽은 등인데 더 이렇게 뒤에서 누르니까 이렇게 더 이렇게 움츠러들게 되는 것 같아요.
나는 그냥 안 먹어도 그냥. 야!
우리 결혼 준비하는 내내 싸우고 안 좋았어. 서로 볼 걸 못 볼 걸 다 보고 하기 싫어졌어. 안 할래.
이제 해가 져가지고 추워져서 가지고 온 겉옷을 입어야 될 것 같아요. 항상 캠핑할 때마다 가지고 오는 옷인데 따뜻해서 제 좋아하는 옷입니다. 그리고 긴 바지. 낮에는 더워서 반팔 반바지 입었는데 긴 옷을 입어야 될 것 같아요. 좋아. 형, 그 충전기 좀 꺼내주라. 아, 들깨가루가 마지막, 나중에. 그리고 얘네가 물 끓인 다음에 넣으면 되겠다. 끓고 얘네 넣고 5분 끓이고 얘네.
제품 안에 탈소 산소는 반드시 재고 섭취해야 됩니다. 안에 산소제가 있나 보네, 이것도.
이렇게. 맛있겠다. 들깨 칼국수, 들깨 수제비.
들깨 수제비.
잘 붙어?
붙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거 그 전에 campsite 이용했던 사람이 꼬챙이로 썼었나 봐요. 그래서 끝에가 조금 이렇게 다듬어져 있는데 추가로 더 이렇게 다듬어서 바로 또 재활용하려고 해요. 네.
이거 칼 리뷰를 잠깐 하겠습니다. 이 앞에는 도끼, 미니 도끼가 있고 용으로 쓸 수 있고 가방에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 반대쪽은 망치. 그래서 텐트 칠 때 여기 망치 쓰면 될 것 같아요. 제가 가지고 있는 망치는 이거 큰 건데 오토캠핑 할 때는 괜찮은데 하이킹 할 때는 조금 크거든요. 그래서 하이킹용 망치로 딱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방금 칼, 나무 다듬을 때 썼던 나이프. 그리고 조심조심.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요. 이거 약간 드라이버 돌리는 것 같기도 하고, 여기 맞춰가지고. 그리고 길이 안 들어져서 아직 이렇게 들어올리기 어렵네요. 이거는 통조림 까는 것 같아요. 통조림 까는 거랑 병따개. 그리고 이거는 손톱 가는 게 왜 있는지 모르겠네. 캠핑장 와서 이렇게 손톱 다듬으라고. 그리고 여기 가장 하이라이트가 드라이버가 있습니다. 일자 드라이버, 십자 드라이버 여기 안에 숨어져 있어서 이렇게 핏이라 그러나 이렇게 있어서 이거를, 왜냐면 캠핑장 와서 갑자기 캠핑 도구 리페어 해야 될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때를 대비해서 있는 것 같아요. 조금 무겁긴 한데 그래도 무게가 조금 있어야 도끼질이 잘 되니까 하이킹 할 때 갖고 다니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불을 다 쬐고 텐트 안에 들어왔고요. <laughs> 지금 비상 사태가 일단 카메라 배터리를 두 개를 가져왔는데 아까 낮잠 자면서 계속 켜놔가지고 아마 1시간 넘게 카메라가 돌아갔나 봐요. 그래서 배터리가 지금 다 나갔습니다. 다음에 3개를 가지고 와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핸드폰도 제가 급하게 나오느라 보조 배터리는 갖고 왔는데 케이블을 안 갖고 왔어요. 그래서 지금 충전 <laughs> 핸드폰도 나갔고 한 5% 남았어요 지금. 뭐 연락 올 데 없으니까 괜찮습니다. 그리고 여기 컬터스 레이크 팍 여기 좋은 게 자기 전에 씻으려고 화장실을 갔어요. 세수만 하려고 양치랑. 근데 샤워장이 같이 붙어있는 화장실이었는데 혹시나 하고 물을 켜봤는데 따뜻한 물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샤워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되게 개운한 상태이고요.